새벽 묵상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생명의 샘가 사월 이십일일 목요일. 잇사갈 지파, 아셀 지파, 납달리 지파가 분배받은 땅. 여호수아 십구 장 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 넷째로 잇사갈 곧 잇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라엘과 그슬롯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랍빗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멧과 엔가님과 엔핫다와 벳바베스이며 그 경계는 다볼과 사하수마와 벳세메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잇사갈 자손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삽과 알람멜렉과 아맛과 미살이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멜을 만나 시홀 립낫에 이르고 해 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엘 골짜기를 만나 벧에멕과 느이엘에 이르고 가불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블론과 르홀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움마와 아벡과 르홉이니 모두 스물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아난님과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다미 네겝과 얍느엘을 지나 락꿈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놋 다볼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훅곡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싯딤과 세르와 함맛과 랏갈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다렐과 호렘과 벧아난과 벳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잇사갈 지파, 아셀 지파, 납달리 지파가 분배받은 땅과 성읍들을 소개합니다. 잇사갈 지파는 갈릴리 지역을 차지한 작은 지파입니다. 북쪽으로는 납달리 지파, 남쪽으로는 므낫세 지파, 서쪽으로는 스불론 지파, 동쪽으로는 요단강을 경계로 갈릴리 바다 주변의 땅에서 열여섯 개의 성읍을 기업으로 얻습니다. 그들이 받은 땅은 이스라엘을 포함했는데 이곳은 이스라엘의 빵 바구니로 불릴 정도로 비옥한 곳이었습니다. 비옥했던 이스라엘 평야는 농사를 짓기에 적합했습니다. 이 지역에 있었던 나봇의 포도원은 그 땅이 얼마나 비옥했는지 보여줍니다. 야곱은 잇사갈 지파에 대해서는 농사를 지으며 평온한 생활을 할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이처럼 잇사갈 지파가 비옥한 토지를 기업으로 얻게 된 것은 야곱의 예언의 성취입니다. 아셀 지파의 땅은 서쪽으로는 지중해를 경계로, 동쪽으로는 므낫세와 스불론 지파들을 경계로 한 남북으로 기다란 땅이었습니다. 아셀 지파의 땅은 갈릴리 산맥에서 지중해 해변으로 향하는 경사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곳은 남쪽으로는 갈멜산, 북쪽으로는 입다엘 골짜기와 두로를 연결한 지역, 그리고 서쪽으로는 지중해, 동쪽으로는 이스라엘 평야 가장자리를 잇는 지역입니다. 아셀 지파의 땅에는 이스라엘 평지와 악고 평야가 있어 농사짓기에 적합했습니다. 또한 해양성 기후의 영향을 받아 기름을 생산할 수 있는 감람나무가 특히 많이 재배되었습니다. 야곱은 아셀 지파에서 나는 식물이 기름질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이처럼 아셀 지파가 분배받은 땅과 그 땅에서 얻은 소산은 야곱의 예언이 정확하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납달리 지파는 갈릴리 지역에서도 숲과 기름진 땅으로 어우러진 중심부를 분배받습니다. 서쪽으로는 아셀 지파가, 남쪽으로는 스불론과 아셀 지파가, 동쪽으로는 요단강과 므낫세 지파가 납달리 지파와 맞닿아 있었습니다. 납달리 지파는 갈릴리 산지의 대부분을 기업으로 얻습니다. 이러한 산악지형의 영향으로 납달리 지파 사람들은 매우 민첩한 자들이 되었고 후에 가나안 왕 야빈을 무찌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들은 노래도 대체로 탁월했습니다. 납달리 지파의 한 사람이었던 바락의 노래가 그 증거가 됩니다. 야곱은 납달리 지파에 대하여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라고 예언하였는데 그 예언이 성취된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야곱의 예언의 성취로 얻게 된 것을 하나님의 일을 위해 사용합니다. 오늘 우리가 받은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을 위해 어떻게 쓰임받을지 묵상하며 보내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